제가 생각하는 스타트업의 정의는 그 문제점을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생각을 저는 해요. 그래서 그 문제점이 해결되면 조금 더 나은 세상이 이제 오게 되는 거고, 저는 의료 쪽에서 이제 그런 부분을 보았고요. 의사들이 생각하는 문제점, 그 문제점을 파악한 제품, 그 제품을 이제 상용화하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. 안녕하세요. 디씨메디칼의 대표이사 최다브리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의료 시장이라는 것이 한쪽으로 이제 더 잘 사는 나라들, 그리고 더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가 의료 시스템을 더 잘 받고 있습니다. 개발도상국들은 충분한 의료 시스템을 받고 있지 못합니다. 의료보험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어려운 환경에 있는 환자들에게도 충분한 의료 시스템이 갈 수 있게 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장기를 이송할 때 들어가는 액체입니다. 지금 현존하는 모든 액체들은 1970년도, 1980년도에 만들어진 액체들이고요. 그런 이노베이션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이노베이션을 추구하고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뭐 쉽게 생각한다면 냉장고에 이제 저희가 뭐 고기를 넣어놨을 때 이 고기가 상하고 안 상하고는 이 냉장고 얼마나 잘 보관했는지 그게 차이가 있겠죠. 마찬가지로 저희 액체가 다른 그 액체들보다는 2배 이상 그 효과가 있는 거죠. 잘 관리하는 거죠. 그게 무슨 뜻이냐면 가는 시간이 2배 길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donor에서 리시버로 갔을 때 리시버가 이제 그 장기를 받았을 때, 몸에 넣었을 때 신선한, 더 건강한 그런 상태에서 장기를 받게 되는 거 저의 장점입니다. 또 다른 제품은 조산을 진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조산이라는 것은 심각한 문제이고요. 만약에 조산을 측정할 수 있다면, 그리고 그 측정된 아이들을 정확한 케어를 이제 부모님들을, 어머님을 케어할 수 있다면 80% 이상 그 아이들을 이제 살릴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살릴 수 있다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매년 100만 명 이상의 아이들이 조산으로 죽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이 아이템을 처음에 접하고 이걸 개발하신 의사들과 저희가 의논을 했을 때 좀 놀랐어요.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아직도 죽고 있구나, 그리고 아직도 이 부분 해결하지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. 저희가 이 제품은 테스트를 하는데 10불, 10,000원 정도면 충분하다 그랬을 때 선생님들이 환호성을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저는 처음으로 그런 걸 경험해 봤습니다. 물론 저희가 그 제품을 뭐 10불, 20불 받지 않고 100불, 200불 받으면은 훨씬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. 근데 그렇게 했을 때 그 환자들을 돌보지 못한다면 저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회사가 아니라 다른 회사들과 똑같은 회사가 되지 않을까요? 두 제품이 안전하게, 그리고 빠르게, 그리고 이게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게 이 제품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낙타 같은 회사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니까 사막을 정말 오랫동안 가야 되는데 그 오래 가기 위해서 물을 저장해 놓고 계속 걸어가듯이 스타트업은 끝이 안 보이는 그 길을 계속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어려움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너무 몰랐기 때문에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더 많이 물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부족했고 제가 아는 게 없었고 제가 필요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만나고 얘기하고 의논하면서 그런 팀들을 같이 이제 만나게 됐고, 그리고 그 팀들이 지금은 어려운 시기를 같이 지내왔기 때문에 뭐 그 전만큼은 어렵진 않겠지만 어려움을 함께한 그런 동지애 같은 그런 생각들 때문에 더 함께 멀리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저희는 DC메디칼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의료기술 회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. 그때까지 잘 지켜봐 주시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.